안녕하세요. 작은 다육정원의 다정입니다. 어, 아까 이거 그 이게 화이트 턱시판이거든요. 이거 흙 털 때부터 찍고 있었는데 세상에 녹음이 안 되고 있었네요. 아, 그래서 주변 정리를 좀 한다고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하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를 안 살라고 그랬더니 신랑이 다육이를 좀 사라고 음, 돈을 줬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화이트 턱시판하고 몇 가지 구매했어요. 아, 예쁘죠? 그냥 워-, 그 원종 턱시판? 원종? 원종이라 그런가? 그냥 턱시판을 하고 같이 비교해 보려고 같이 살려고 그랬더니 그냥 턱시판은 품절이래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이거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샀는데 문제는 지금 화분이 없어요. 화분이. 맞는 화분이. 얘가 엄청 달구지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우리 아들이 학원 끝났다고 전화가 와서 아들 오기 전에 얼른 끝냈어야 되는데 화분을 못 고른 거야. 내가 화분 어떡해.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안 이쁘고 작지만은 그냥 낑겨 넣어보려고. 아, 이게 딱 오 도거나 삼 도면 좋았을 텐데. 음, 좀 이상하긴 해요. 이렇게 꽃봉오리식으로 이렇게 한번 심어볼까 해요. 이렇게. 얘는 사선으로 심으니까 좀 더 이상한 것 같아. 이렇게. 뭔가 안 이뻐, 안 이뻐. 아, 여기가 앞이구나. 뭔가 안 이뻐요. 이상해. 그래서 이렇게 해도 뭔가 이상하고, 이렇게. 이게 뭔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니야. 차라리 작은 게 하나 앞에 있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거 봐봐요. 같이. 이거하고 어차피 뭐 앞뒤로 있어봤자 뭐 돌리면 되니까. 응. 안 중요하지 않고 여기다가 그냥 낑겨 보겠습니다. 아우, 요즘 월요병이 다시 생긴 우리 작은 아들이 학원이 끝났다고 집에 온다고 합니다. 빨리 가지. 아, 그리고 제가 그, 아이고, 아이고. 아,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그 제가 그 다육이 전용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다육이 전용 그, 그 산야초 거기 보면 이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는 폴라이트도 아니고 막 내가 제가 그랬거든요. 예전에 한번 시켜봤었는데 산야초를.
이게 책을 처음 보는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는데 엊그저께 제가 그 화산석이 떨어져가지고 그거 막 찾고 있었어요. 화산석 그 주문하려고. 아, 그랬더니 그 흰색 백, 백 화산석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딱 봤더니 아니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딱 주문해봤죠. 막 강도를 보니까 펄라이트보다 엄청 단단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갖고 화산석인 듯 아닌 듯 이거 한번 제가 이거 뭘로 만들었는지 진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화산석은 진짜 아닌 것 같아. 네. 이게 어항 그 바닥에도 쓰고 바닥재로도 쓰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얘, 얘를 그 우리 그 휴가토는 그 먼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이것도 물론 가루가 있긴 한데 분진가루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보다는 그게 좀 덜, 덜 낫더라고, 낫다. 어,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낫더라고요. 아, 이거 다 부러져가지고 끝에가. 아, 이거 분갈이 해놓고 나면 여기 봐봐요. 이게 세포들이 다 상했어. 아무튼 저 펄라이트 아니고 폴라이트, 폴라이트. 저거 저기 배수충을 아무튼 참 좋겠더라고요. 배수충으로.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배수충으로 폴라이트 추천한다고. 저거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마사보다는 비싸겠죠. 제가 마사를 잘 안 사봐가지고 가격을 잘 모르겠는데 마사랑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가벼우니까. 어, 저는 이게 마사 쓴 화분이 얼마만큼 무거운지 몰랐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제 분갈이 하나 했는데 그쪽에서 그 화분채 분채에 왔었어요. 분채 왔는데 세상에 그냥 물을 먹고 온 거야. 와, 나 진짜 그렇게 무거운지 몰랐어요. 저는 제 화-, 이 화분이 무거워가지고 항상 무겁다 무겁다 했었는데, 와, 마사에다가 물까지 먹은 화분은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이걸 다 걸이대에다가 이 정도 무게를 걸었단 말이야 하면서 내년에 나 걸이대 하나 더 사도 되겠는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저는 여기 부-, 무거워서 부담될까봐 걸이대 좀 쬐까는 거 두 개밖에 안 달아놨거든요. 무서워서. 음. 마사 그렇게 무겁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그 여러분들 손목 같은 데 아프잖아요. 저거 폴라이트, 아, 저거 괜찮더라고. 나. 아, 저거 말해줘야 되겠다. 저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어디냐? 폴라이트 검색해서 봐보세요. 가격도 착하고, 음, 괜찮더라고요. 일반 화산석보다 더 저렴한 것 같아요. 네, 좀 다음에는 저거 제일, 제일 작은 건데 좀 큰 거 사려고요. 이 배수충으로 쓰려면 좀 큰 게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쭉. 그리고 우리 그 흙 배합해서 쓰시는 분들 그 산화초나 저옥토 그 조금씩 반씩이나 한 컵씩 줄이고, 저거 어차피 다육이 전용 산화초에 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거 넣, 한 컵 넣으면 음, 부담 가격도 우리 마사를 안, 저는 안 쓰니까 좀 흙도 약간 부-, 부담됐는데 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어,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네? 응? 응? 또 내가 심어도 괜찮다고 하는 거 봐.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달달달달 묵혀지면 아, 어울 거야. 자기 치면 줘. 한 삼, 사 일은 제가 분갈이가 어, 그런 날이 있어요. 제가 분갈이를 예전에 하루라도 안 하면 막 손이 너무너무 막 근질근질해가지고 미치겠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한 삼, 사 일은 아, 이게 금요일로 왔거든요. 그럼 금요일 저녁에 왔어요. 토일, 어, 이틀, 이틀 왜 이렇게 분갈이가 하기 싫은지. 그래서 거의 놔뒀습니다. 베란다에 상자 안에 안 다치게 거의 못 해놨어요. 어, 좀 뒤로 가자. 작은 거로 좀 켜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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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한 쌍이지? 아니야, 괜히 불안해. 꾹꾹꾹 꾹꾹꾹. 다리 좀 제발 잘 빨리 잡아서 음, 무럭무럭 커주길 바래. 이쪽에 흙이 들어갔니? 다 채워졌니? 자, 어서와 우리 아들. 작은 아들 오기 전에 끝내려고 했는데 아들이 와버렸어요. 음, 음, 앞에는 됐고, 얘는 좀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 이 화분 할 거 괜히 고민했네. 제가 화분 있는 거 다 꺼내가지고 다 대봤어요. 자, 확인. 아, 흙이 좀 덜 차는데 이게 흙이 옆으로 못 가네. 아, 이거 어떻게 넣어야지? 아, 누가 잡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오, 오, 됐어, 됐어. 여기는, 여기도 이렇게 보내면 가야 되는데 왜 안 갔어? 음. 음. 목대가 있어서 괜찮긴 한데 그래도 자리 빨리 잡게 해주려면은 됐습니다. 됐어, 됐어. 오, 짱짱해, 짱짱. 짱짱. 짱짱, 짱짱. 다음은 요거 그 뭐지? 복토해주고 혼자서 끝내겠습니다. 애들을 맞이하러 가야 되니까. 아, 잠깐 뭐냐. 입장 찾은 거. 올라가. 올라가. 집이라도 빼주고, 응? 뿌리한테 집이라도 주고 가야지. 그냥 주지 말고. 응? 잠시만요. 이렇게 하니까 또 흙이 안 찬 게 보이네요. 꼼꼼하게 다 채워놓고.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너무 이렇게 너무 빡빡해가지고 얘 뭐 <laughs> 안 놔둬놓으니까 바로 흘러내려. 이렇게 해놓으면 비 맞아도 얘는 빗물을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응? 나 어디로 맞을래? 신경 써서 물 줘야 되겠구만. 아, 그만해도 되는데, 아, 뭘 계속 건드는지 저는. 아, 여기서 다 끝내도 되는데, 그죠? 하도 건드렸어. 음. 분갈이도 다 그 사람마다 그, 그게 있잖아요. 스타일이 다 틀리니까 저는 요렇게 해야지 분갈이 한 것 같고 재밌어요. 이걸 즐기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걸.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보기에 막 꼼꼼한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고 이 자체를 즐기는 거예요, 지금. 네, 이렇게. 그냥 보기에는 막 시간이 오래 걸리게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꼼꼼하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 그냥 즐기는 거예요, 즐기는 거. 물은 것 같아. 이 입장이 물을 빵빵히 먹어서 그런지 택배 와서 올 때 이게 부딪혀서 그런지 조금 얘가 입장이 물이 닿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목대가 있으니까 제가 살짝 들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다 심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음, 오두가 아니라서 홀수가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아, 여러분, 음, 그럼 난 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도 조심하시고, 늘 말하지만 그거, 어, 저도 아직 안 했거든요. 독감 예방접종 어, 늦게 가면 약이 없으니까 안 하신 분들 얼른 가서 하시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